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옷을 만드시거나 재봉을 하실 때 장력이 안 맞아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으신가 봐요. 문의가 좀 있어서 위실, 아래실 장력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지금 이 상태는 장력이 제대로 맞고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위에 실, 아래 실, 예, 제대로 이렇게 잘 맞았습니다. 네, 이렇게 쏙쏙쏙쏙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쏙쏙쏙쏙. 예, 요게 지금 잘 맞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이거를 많이 풀어 보겠습니다. 네, 풀었을 때 지금 이렇게 박아졌어요. 위에 장력 잘 맞았죠. 그런데 보면 밑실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거 밑실이 안 맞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기 쉽거든요. 근데 이거는 밑실이 아니고, 밑실은 지금 여기 일자로 된 거 여기 지금 당겨지고 있어요. 밑실이 이게 당겨지고 있는 거, 이게 밑실이고, 동글동글하게 지금 밑으로 이렇게 빠져 있는 거 있죠. 이거는 위에 실이 밑으로 내려간 거죠. 위에서는 지금 잘 맞는 것 같아도 결국엔 우실이 안 맞아서 밑으로 내려갔다는 얘기예요. 요거 일반인들이 많이 착각을 하시더라고요. 이건 밑실이 안 맞는 게 아닙니다. 위에 실이, 이거 밑실은 이거예요. 예, 동글동글 밑으로 빠진 거, 네, 요게 지금 이렇게 위에 잡아당겨 볼게요. 네, 이렇게 올라오죠. 이게 위에 실이 내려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에 우실이 안 맞는다는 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잠가 보겠습니다. 잠갔더니 네, 이렇게 됐어요. 잠그니까 위에 실, 아래 실 이게 지금 맞았죠. 요게 지금 박은 거고 세 번째, 네, 이렇게 해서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름 옷이라든가 조금 이제 니트류 아니면 좀 신축성이 좋은 원단 바느질을 할 때는, 이거는 지금 린넨이긴 한데 위에 아래 장력을 웬만하면 많이 풀어놓고 쓰시면 좋아요. 안 당기게. 그러면 잡아당기거나 뭐 이렇게 신축성이 있어서 이렇게 늘어날 때도 터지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니트 노루발이라든가 실도 그거에 맞는 실을 사용하시기도 해요. 그렇지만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위에 아래 실을 좀 많이 풀어 놓으세요. 지금 보시면 요 북집도 항상 깨끗하게 청소를 해 주셔야 돼요. 먼지 없이. 그렇게 하고 이 실을 끼면 이렇게 끼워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잡았을 때 살살살살 이게 떨어지거든요. 이 상태가 아주 이상적인 실 장력이라고 보겠습니다. 밑실. 그리고 요게 지금 이제 밑실이 당긴 현상이 나올 때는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지금 밑에 보면 나사가 두 개가 있어요. 요 나사 두 개 중에 위에 거 좀 큰 것을 오른쪽으로 돌리면 잠기는 거고 왼쪽으로 돌리면 풀리는 거예요. 지금 왼쪽으로 살짝 한 번 더 돌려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돌렸더니 나사 도라이바 같은 걸로 하셔도 돼요. 작은 도라이바. 이렇게 해서 돌렸어요. 아까 여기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쪽으로 왔습니다. 놓을 수가 없어요. 손을 계속 이 실이 빠지기 때문에 많이 풀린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 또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밑실이 너무 많이 풀릴 때는 사선으로 받게 되면 이렇게 지금 신축성이 있죠. 이렇게 해서 터지나 안 터지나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예, 터지지가 않아요. 예, 보세요. 안 터지죠? 네, 터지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또 좋겠습니다. 이렇게 안 터지잖아요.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게 지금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걸 좀 잠가 보겠습니다. 원상태는 여기였어요. 그런데 원상태보다 조금 더 잠가 보겠습니다. 실이 이게 깍 잠겨서 안 나오는 분들도 많아요. 보면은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지죠. 지금 이게 너무 빳빳한 거예요. 이렇게 놓고 쓰시면 어떤 바느질을 해도 편안하지가 않을 거예요. 바느질 편안하게 하실 거면 장력을 잘 맞추셔야 돼요. 지금 사선으로 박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위에는 안 건드린 상태고 요건데 밑실만 건드렸어요. 밑실이 지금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잖아요. 아까 거랑 지금 거랑 큰 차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거 한번 당겨 볼게요. 네, 이렇게 당겨 보면 이게 다 터져요. 네, 이거 봐. 터지는 소리 나죠? 네, 이렇게 다 터지고 있어요. 이게 지금 아까 밑실이 잠겼잖아요. 밑실이 잠겼으니까 위에 실은 안 터졌어요. 이게 지금 올라와 있지만 이게 위에 실이 터진 거 아니고 밑실이 다 터졌어요. 이게 밑실이 아까 장력을 많이 잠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지만 맨 처음에 아까 풀렀던 거는 안 터지죠. 그래서 근데 지금 이거는 너무 많이 잠겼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잡았을 때 살살살살 흔들었을 때 이게 살살살살 이렇게 떨어지는, 이게 이상적인 실 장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너무 잠겨도 너무 풀려도 안 되죠. 이렇게 하시고, 네, 이렇게 해서 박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웬만한 건 뭐 신축성 있는 원단도 다 커버가 될 거예요. 이렇게 안 터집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윗실 아래실은 이렇게 해서 맞춰 주시면 되고, 그래도 혹시나 다 맞았는데도 실 장력이 잘 안 맞는다 그럴 때는 위에도 전체적으로 다 청소를 해주세요. 접시 접시마다 조그만 미세한 먼지가 껴도 이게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기계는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조금만 이상하면 바늘도 이상할 수 있고요. 그런데 웬만하면 요 접시에 있는 이거 스프링 있는데 이 나사 풀고 조이고 맞추시고, 그래도 안 맞았을 땐 밑에 아까 보셨죠? 북집 꺼내서 그거 돌려주시면 북집에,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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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을 잡았을 때 이렇게 슬슬슬슬슬 이게 떨어지게끔, 북집에 이게 이렇게, 네, 흔들었을 때 이렇게 떨어지게끔 요렇게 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에 맞춰서 북집에 있는 이 실 장력에 맞춰서 위에를 맞춰 주시면 돼요. 그러면 웬만한 바느질은 무난하게 다 하실 거라고, 예, 생각됩니다. 그러면 사선도 좋고 일직선으로 받는 것도 좋고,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고요. 또 예를 들어서 이거를 많이, 그러니까 주름 잡을 경우 생기잖아요. 그럴 때는 다 만지지 마시고 땀수만 키우시고, 그리고 옷실을 조금만 잠가 주세요. 옷실을 조금만 잠가 주시고, 그리고 주름을 잡으면 그리고 이렇게 박았습니다. 그리고 박았는데 지금 밑실보다는 우실을 제가 조금 잠궜기 때문에 밑실이 위로 좀 많이 올라오고 이 우실이 조금씩 당기는 현상이 나와요. 우실이. 그럴 때 우실을 잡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게 이제 주름이 만들어지는 거죠. 네, 이렇게. 이게 이제 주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주름 잡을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바로 장력 맞춰 주셔야 돼요. 맞춰 주시고 땀수도 원위치 시키시고, 네, 그렇게 하시고 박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맞췄죠? 네, 이렇게 해서 맞췄습니다. 이렇게 해서 깔끔한 바느질 하시기 바랍니다. 장력을 잘 맞춰야 또 웬만한 천에도 그러니까 우는 현상이 안 나오고 반듯하게 깔끔하게 나와요. 조금 삐뚤어 박았어도 그건 상관이 없어요. 이 옷을 박아 놨을 때 지글지글 우는 현상이 다리미리도 안 펴지는 게 있어요. 그런 거는 다 이 장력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장력 위에 아래 잘 맞추셔서 예쁘게 바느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